행운의 고물토끼 조우석, 김민기, 신선웅 지음. 이 단계 씨앗의 비밀. 행운을 부르는 주문 찾기. 친구, 그대가 일 단계에서 흙의 비밀과 숨겨진 마음에 대해 알게 되었다면 그것만으로도 큰 행운을 얻은 것이다. 어렴풋하게라도 원하는 것을 찾았다면 더 큰 행운을 얻었다고 할 수 있겠지. 많은 친구들이 일 단계를 몰라서 행운아가 되지 못하고 있으니 말이다. 이 단계는 행운으로 한 걸음 다가가는 단계이다. 흙에 심을 클로버 씨앗에 대해 알아보는 것이다. 좋은 씨앗을 심으면 좋은 결과를 얻고 나쁜 씨앗을 심으면 나쁜 결과를 얻는다. 이것이 씨앗의 비밀이다. 내 마음에도 그런 비밀이 있다. 내 마음에 어떤 씨앗을 심느냐에 따라 행운아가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. 마음에 뿌려지는 씨앗은 생각과 말이다. 씨앗의 비밀을 알고 내 마음에 심을 행운을 부르는 주문도 찾길 바란다. 그럼 이만 이 단계 끝. 똑똑하고 예의 바른 고물토끼님이 씀. 두 번째, 행운 다이어리 쓰는 법. 평소에 하는 말을 써라. 마음에 심을 좋은 씨앗을 찾기 전 지금까지 내 숨겨진 마음에 심어진 씨앗이 어떤 것들인지 찾아보아라. 평소에 많이 하는 생각과 말들 속에서 무시무시한 비밀이 숨어 있다.